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우리 식구 자고 나면 주고받는 말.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엄마 아빠 일터 갈 때 주고받는 말. 이 말이 좋았어 온종일 신이 나지요. 이 말이 좋았어 온종일 일만 나지요. 이 말이 좋아서 온종일 가슴이 콩닥콩닥 뛴대요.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나는 나는 이 한마디가 정말 좋아요. 사랑 사랑해요.
오늘 판매 영상 첫 번째 아이는 백 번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백 번 아이는 이름이 립스틱입니다. 립스틱이라는 이름처럼 참 매혹적인 아이예요. 이렇게 금도 환엽으로 너무 아름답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멋진 립스틱은 참 보기 드문 귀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쁘고 멋스럽고 훌륭한 금을 가지고 있는 립스틱, 여러분 자막으로 금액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금이 잘 들고 큰 아이 아마 구하기 힘든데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까지 나가고 있고요. 뿌리 아주 튼튼하게 잘 자리를 잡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수형이 반듯하고 균형이 잘 잡힌, 그리고 금이 완벽하게 들어있는 립스틱, 귀한 종자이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구경만 하셔도 엄청, 어, 행복할 거예요. 이렇게 설날 특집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입니다. 예쁘게 한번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백금 마리아인데요. 하얗게 물이 들고 금이 들어 있습니다. 화면으로 보는 색깔보다 훨씬 어, 밝은 흰색을 유지하고 있고요. 잎장에 하나도 금이 안 든 부분이 없이 어, 완벽하게 금이 들어 있습니다. 백금 마리아, 어, 너무 아름다워요. 다른 어, 아이들과 이렇게 섞여 있으면요, 이 아이만 도드라지게 엄청 예뻐요. 색깔도 모양도 이렇게 예뻐서 도드라지는 백조 같은 어, 존재라고 할까요? 같이 심겨져 있으면요, 이 아이가 눈에 확 들어온답니다. 백금 마리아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마리아 백금입니다. 예쁜 이 모습 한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노랗게 금이 들어있는 축송입니다. 축송 요즘 참 귀하더라고요. 잘 보이지도 않고 시중에 나오는 것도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예쁘고 금이 잘 들어있는 축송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여러분들께 갖고 나왔어요. 예쁜 아이 감상하시고요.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쁘고 멋진 축송이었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구십칠 번이고요. 수형이 예쁘고 잎장이 반듯반듯하고요. 어, 예쁘게 그리고 잘 자란 아이고요. 이렇게 튼튼한 어, 녹이 짙은 아이입니다. 마릴린 금무지입니다. 어, 이 아이는 정말 창처럼 키우셔도 엄청 멋지고요. 이 마릴린이 가끔 자구를 내는 아이들이 금으로 나오는 경우가 왕왕 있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금무지 마릴린을 샀는데요. 거기에서 어, 자구가 금으로 나왔었어요. 이 아이도 자구에서 금이 나오는 걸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제 경험을 말씀드렸습니다. 마릴린 금무지 여러분들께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으로 가격 다시 나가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아메스트로 뽀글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메스트로 뽀글이는요, 엄청 비싸고 고가품인 거 아시죠? 이렇게 뽀글이에서 이두가 나왔어요. 그리고 엄청 얼굴이 큰 편이에요. 뽀글이 치고는요. 네, 이렇게 한 아이의 얼굴 사이즈를 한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아이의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가고 있고요. 어, 뒤에 아이도 역시 그 정도 사이즈는 됩니다. 아메스트로 뽀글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안동먼디 이두입니다. 음, 제가 뽀글이를 선택하면서 이렇게 밭을 이리저리 어, 둘러보다가 이 아이가 눈에 쏙 들어오는 거예요. 엄청 화려하게 예쁘게 물들어 있어서 이렇게 구십오 번 안동먼디를 선택했습니다. 이 아이 이두이고요. 눈에 확 띌 만큼 예쁘게 선명하게 물이 들어있는 안동 먼디입니다.
다음은 황금 구십사 번 황금 에보니입니다. 이 아이 제가 지지대를 많이 꽂아놨네요. 아, 이렇게 금 예쁜 아이 정말 예뻐요. 황금색으로 예쁘게 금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금 예쁘게 발현된 아이 참 보기 드물죠. 이름은 황금 에보니고요. 그 황금 에보니에 걸맞게 황금색으로 이렇게 금이 너무 아름답게 들어있어요. 어, 제가 이걸 다 보여드리기가 참 아쉽네요. 다 못 보여드리는 게 화면보다 훨씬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예쁜 황금 에보니, 자, 누가 주인이 될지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네, 팔 센티미터까지 나가는 황금 에보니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선택하셔서 키워보시면 자랑스러운, 음, 다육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구십삼 번 수정마리아입니다. 이렇게 수정마리아가 얼굴이 어, 몇 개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하나, 정면으로 둘, 상단으로 셋, 이렇게 세 개가 있는 수정마리아입니다.
좌측의 저 아이는요, 금이 완전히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커팅하셔서 분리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위에 아이와 합하면요, 센티미터는 팔 센티미터까지 나가네요. 이번 아이는요, 구십이 번이고요. 이 아이는 어, 색감이 엄청 예쁘게 물들어 있고요. 잎장도 두툼하고, 이 아이는 이름이 곰 마리아입니다. 어, 이 아이를 물들고 성숙될 때까지 제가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이제 어, 시집을 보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잘 자라서 예쁜 아이로 이렇게 성장하였습니다. 금 잘 들어있고요. 예뻐요. 보시면 이렇게 잎장마다 금이 들어있습니다. 이번 아이는 번호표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이름이 숑 마리아이고요. 요즘 정말 핫한 아이죠. 이 아이는 숑 마리아 종자로 어, 특이한 종자이기도 하고요. 금이 정말 예쁘게 잘 들어있는 특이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 아이가 핫하다고 하여 금액이 엄청 높아요. 이 아이는 특별하게 저희가 어, 보통 십만 원대가 넘더라고요. 요만한 사이즈라도. 오늘은 여러분들께 팔만 원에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용 마리아 구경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요, 칠 센티미터까지 나가네요. 지금부터는요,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지젤 뽀글이 여러분들께 선보입니다. 필요하신 분은요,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잘 보셨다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젤 뽀글이입니다. 음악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감상하시다가 필요하신 번호를 주문 번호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에서 오 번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노래처럼요, 참 좋은 말, 사랑해요 라는 말 자주 주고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명절에는요, 가족들 만나시면 사랑한다는 말 많이 많이 해주세요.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좋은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엘리사였습니다.